일과 학습의 경계가 모호해지는 workplace learning의 시대. Learning solution 고민되시죠? 통합 러닝 플랫폼 K-SPACE는 체계적인 교육 관리를 지원하는 eHRD 시스템, 핵심 인재 개발을 위한 hybrid learning home, 현장 학습을 지원하는 와이즈팝 기능을 제공합니다. 이제 K-SPACE를 통해 변화하는 교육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K-SPACE는 교육 계획 수립부터 e-learning, 집합교육, smart learning, action learning은 물론 지식 공유까지 현업에서 일어나는 모든 것을 하나의 플랫폼에서 운영이 가능한 통합 러닝 플랫폼입니다. 회사의 니즈에 맞춰 자유롭게 조합이 가능한 학습 portlet과 다양한 디자인 template을 활용하여 아이덴티티를 살려주는 화면 구성이 가능하고 그에 따른 최적화된 교육 환경을 제공합니다. 학습자는 학습 중인 교육과정, 교육 이력 등 개인별 학습의 모든 것을 하나의 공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역량 진단을 통해 부족한 부분을 연간 학습 계획에 반영하여 자기 주도적인 학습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지원하며, 부서장은 학습 계획 승인 및 교육성과 확인을 통해 부서원 학습 독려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서장 승인 기능은 다중결제 시스템을 통해 회사마다 권한 범위를 선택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학점 이수 관리 기능은 회사별 교육제도에 맞추어 학점 및 교육과정을 선택 지정하여 운영할 수 있고, 학습자들은 수강 신청 마법사를 통해 한 화면에서 편리하게 수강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집합교육, 사회교육 관리와 함께 제공되는 사내 강의장 예약 기능이 제공되어 사내 및 외부 교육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세리프로, 와이즈팝은 성과 창출을 지원하는 5분에서 20분 내외의 컨텐츠를 통해 필수 지식과 insight를 제공하는 informal learning 서비스로 K-SPACE의 eHRD 기능과 연동되어 학점, 교육 현황 등의 체계적인 관리가 가능합니다. 클라우드 서비스를 기반으로 사내 강의 동영상을 업로드하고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하여 기업 문화 및 지식 공유의 도구로 활용할 수 있고, OJT, COP, 멘토링의 맞춤형 특화 기능과 action learning, 팀 프로젝트 등 사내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형태의 학습 활동에 활용할 수 있는 학습 커뮤니티를 통해 소통형 학습 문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도서 요약 서비스, 테드코리아 등의 지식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다양한 분야의 필요 지식을 무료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K-SPACE에서는 효율적인 교육 운영 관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학습 관련 통계 현황을 데이터화하고 e-learning, 집합교육, 사회교육 등 모든 교육과정에 관련된 조회가 가능하여 효과적이고 만족스러운 학습 관리가 가능합니다. K-Space의 플랫폼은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 등을 위한 웹 접근성 및 크롬, 사파리, 파이어폭스 등 다양한 고객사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최적의 cross browsing을 적용하였습니다. 이제 멀티 브라우저 환경에 최적화된 K-Space를 만나보세요. 자, 이제 러닝 플랫폼에 대한 답이 보이시나요? K-Space는 여러분의 학습 환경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해줄 최고의 통합 러닝 플랫폼입니다.